생명의 비밀, 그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 탐험하는 생화학과. 생화학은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을 연구하여 의약품 개발부터 환경 정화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학문입니다.
생화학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분자적 수준에서 연구하여 생명현상을 이해하는 기초학문입니다. 생화학 연구는 분자생물학, 세포생물학 및 생명공학 연구 등을 바탕으로 새로운 의약품 개발, 질병 진단 및 치료법 개발과 지구 환경 개선 등 활용되는 분야가 정말 많습니다. 생화학은 기본적으로 실험과학입니다. 따라서 전문 지식을 습득하는 것만큼 실험과 실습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명과학부터 심화생화학까지 다양한 교과목을 통해 생명의 원리를 탐구합니다. 기초생명과학 분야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현상의 기초 작동 원리 및 활용 가능성에 대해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관련 교과로는 기초생화학, 생화학, 분자생물학, 세포생물학 개론, 유전학 등이 있습니다. 심화생화학 분야는 정상 및 질병의 이해, 신약 개발의 원리에 대한 심화 연구를 수행하는 분야입니다. 관련 교과로는 분자세포생물학, 생체 에너지와 대사, 면역학, 단백질 생화학, 인공지능 활용 신약 개발, 의생명과학, 뇌신경 발생학이 있습니다. 실험 분야는 실무 실습을 통한 실험과학을 교육합니다. 관련 교과로는 생화학 기초실험, 분자생물학 실험, 단백질 생화학 실험, 생화학 실무 실습이 있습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생화학도를 양성하기 위해 충북대학교 생화학과에서는 최상의 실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화학과에서는 전공 기본 소양을 충실히 갖춘 바이오 인력, 생명공학과 생물정보학 관련 이론과 실험을 통한 창의적인 전문 인력, 바이오 산업에서 요구되는 산업 현장 실무 능력을 배양해 지역과 세계에 대한 안목을 갖춘 과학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무교육과 체험형 교육을 통해 직접 경험하며 배울 수 있는 충북대학교 생화학과, 재학생을 위한 충북대 셀트리온 제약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 필수 실험 교과목 및 추가 실험 교과목을 통한 학생 체험형 실무교육, 생화학 실무 실습을 통한 개인 맞춤형 실무교육, 다른 곳에서는 누릴 수 없는 혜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화학과 10학번 태진호입니다. 현재는 셀트리온제약연구소 연구보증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생화학과를 졸업하면 학계나 연구기관, 정부, 공공기관, 기업, 산업체로 진출할 수 있으며 누구나 잘 알고 있을 만한 유명한 제약회사와 바이오회사, 화장품회사 등에서도 졸업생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생화학과에서 배운 이론과 실험 실습 경험은 직장에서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생화학과에 진학하고 싶다면 생명과학과 화학은 1, 2 모두 수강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과학이나 수학, 윤리 관련 과목은 당연히 성실하게 수강해야 하고요. 실험과 탐구를 할 수 있는 과목이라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학교실, 과학 캠프에는 기회가 있다면 꼭 참가해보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과학 탐구나 실험을 경험할 수 있는 동아리 활동도 아주 좋습니다. 컴퓨팅 사고력과 창의성을 키울 수 있는 활동도 좋겠습니다.
관련 도서로는 이기적 유전자, 리처드 도킨스, 하리하라의 생물학 카페, 이은희, 코로나 사이언스, 기초과학연구원, 내 몸 안의 작은 우주 분자생물학을 추천합니다. 생화학과는 구성원 모두의 단합된 힘을 통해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학부 및 대학원 과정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나아가겠습니다. 신비로운 생명현상의 진리를 밝힙니다. 충북대학교 생화학과.